얘는 왜 마스크 안 썼어?
요새 마스크 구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아, 저 안 팔더라고.
아 진짜, 야 이거 소독제 일단 우리 또 소독제
안 팔더라고. 약국 갔더니. 마스크 하나만 주세요.
마스크.
아, 싫어.
예.
아, 알았어.
예.
아, 알았어. 저 4년제 나온 여자예요.
플레이카 TV 디렉터 오서방입니다.
우옵스입니다.
오늘 GV80이 왔어요.
오늘 차량은 현대자동차 마들 대리점 차이수 과장님께서 차량 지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오신 분 또 있죠?
아, 네, 오늘 또 오랜만에 누가 왔을까?
자, 뭐지?
나와보세요.
얘 뭐야?
아이씨,
얘 뭐야?
아이씨,
야, 3월이야, 3월.
안녕하세요. 왜 없어?
아, 좋아가지고.
아, 지금
차 색깔이랑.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또 여름이야.
오늘 차가 또 왔는데 사태가 사태니만큼 일단 실내 소독을 좀 하고 차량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독을? 네. 자, 코로나 물러가라! 여기 방향제도 있네.
아, 이 차 너무 오래 기다린 거 아니야? 진짜 GV80.
뭐 두 달?
한 2달 되지 않았어? 이거 얘기 나온 지?
아, 두 달.
GV80 얘기만 2달 나온 것 같은데?
그치?
어.
근데 시기적으로는 좋은 게 결함 얘기도 많이 나오고 이제 실제적으로
어.
아,
좀 타본 사람들이 뭐 장단점이 어떻다 저쩌다 이렇게 얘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결함이 뭔데?
그래서 내가,
결함이 뭔데?
그래서 내가,
아까 결함이 뭐가 있냐고.
결함. 아, 순간 당황했어.
아, 결함이 뭔데요?
결함이 뭔데 해가지고 결함의 뜻을 모르는 줄 알고.
아, 뭐, 저기 저 4년제 나온 여자예요.
아,
<laughs> 결함이 뭐가 있냐고.
드라이브에다 놨는데 그냥 놔뒀더니 후진이 된다고 그런 얘기도 있고.
응. 후진된다고? 대박.
근데 이제 이 전자식 기어봉이라고 그러지? 이게 이제 BMW랑 아우디가 가장 먼저 쓰긴 했는데, 이 전자식 기어봉은 이제 저항값에 따라서 신호를 보내서 이제 그 기아가 미션이 움직이는 역할을 한단 말이야.
응. 응, 응.
근데 아무래도 전자장비다 보니까 전류값이 틀릴 수밖에 없거든. 그러다 보니까 뭐 얘네들 자체에서는 뭐 타고 넘어가거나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아마 결함이 나왔을 수도 있을 거야.
아.
모든 차가 다 그러지는 않을 거야.
그, 근데 이게 너무 예쁘다. 진짜 유리 같아.
크리스탈이라고 그러지 이거를.
너무 예뻐. 근데 항상 차 시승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여기에 신경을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
아, 그렇지.
여기가 항상 너무 예뻐.
근데 웁스 이것도 우리는 하이 글로시가 많잖아
어.
응.
보통 차들은. 근데 얘는 메탈 느낌의 성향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도 손자국이 엄청나네. 손대 자국.
와.
그래도 나는 사실 하이 글로시보다는 약간 메탈릭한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메탈.
고급스러운 느낌이 아무래도 확연하게 드니까. 그러고 보니 또 우리 ambient 성애자 또 민송이가 탔네.
어. 아. 없는 것 같은데?
Ambient 있지.
있어?
Ambient 있잖아 지금.
오.
없을 수가 없지.
하나, 여기 앞에밖에 없네.
아니, 이제 문짝에도 있어, 이렇게.
이게 지금 차값이 얼만데 지금 ambient가 없겠어 설마.
이게 차값이 얼마야?
이게 디젤 차 기준으로 트림이 하나인데 옵션을 이건 넣고 이건 넣고 이건 넣고 이건 넣고 너무 다양해.
응.
그러니까 옵션 비줄로 이게 급이 나눠지는 거지?
그래가지고 그치. 그래서 원래 그냥 차 가격은 6,580?
옵션 빼고?
지금 뭐 거의 깡통 옵션이라고 하는데 깡통 옵션으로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잖아.
깡통으로?
기본적으로 또
기본적인 거 있고.
어, 내가 인터넷 봤을 때 8,800 이런 거 뭐야? 풀옵션인가?
그렇지. 이게 GV80의 옵션을 논하려면 너무 다양해.
응.
GV80은 7천만 원 초중반대의 옵션 차량을 사는 게 나름 합리적이다 얘기들 많이 하거든.
지금 우리가 탄 거는
요게 8천 정도 조금 넘어.
8,000? 아, 지금.
8천이 좀 넘어.
얘도 옵션이 몇 개가 빠져 있는 거지.
어,
카메라를 한번 보니까 화면이 굉장히 크잖아.
어.
카메라에 rear view를 키면 rear view가
그치, 사이즈가
와.
야,
일단 와.
TV네, TV.
wide TV rear view가 정말 원래 rear view 자체가 되게 어색한데 얘는 이제 인포 자체도 높이도 굉장히 높고 눈높이.
화질이 좋아. 화질, 어. 이거 안 봐도 되겠다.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 뒤에 rear view를 보는 거는 조금 안 좋다고 봐.
어, 어. 아.
아, 근데 rear view가 있으면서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으니까 지금 1차선에 달리고 있는데 3차선까지 화각이 나오거든.
이거랑 이거랑 이게 다 같이. 어, 어,
안전운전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 이거 타니까 놀러 가고 싶어.
어. 어, 맞아. 이거 놀러 가고 싶은 차네. 다 같이. 어,
계기판도 이 3D 계기판이거든.
어, 어,
3D cluster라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초점을 맞추는 데가 있어. 사람 초점.
어.
그래서 굉장히 입체감이 높고 또 지금 입체적.
어, 그렇네. 뭔가 되게 입체적이다.
이거 원래 디지털 계기판인데 아날로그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입체적인 거야.
뭐야? 어.
이건 이제 나오고 그치.
어, 3D 안경 쓰고 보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스포츠 모드 났거든?
어.
얘도 지금 약간 사운드가 액티브 사운드가 또 들어가서
아, 그러지 마. 아니야. 그거 아니야. 스포츠 모드라니까 빨라진 거야? 아니면 빨리 가고 있는 거야?
이게 이제 사운드 소리 때문에 액티브 사운드 스피커에서 나는 부러진 것 같은
어. 뭔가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야?
실제로도 단단한 느낌이 날 텐데 오히려 스포츠니까.
아무래도 그치. 지금 커스텀 하고 이 핸들 있잖아, 핸들.
응.
핸들 나 버스 운전하는 것 같아. 마을 버스 핸들 같은 느낌이 들어 진짜. 그러니까 다른 데들은 되게 다 고급스럽고 한데 훌라후프도 아니고,
훌라후프 같네, 진짜.
자전거 바퀴도 아니고 그런 느낌이 들어.
이 뒷열에 2열 컴포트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뒷열 시트가 조절이 돼.
어, 어.
높낮 이 등받이가.
아, 등받이까지.
이게 지금 보면은 보여?
이렇게 돼 있다가 이게 시트가 이렇게 전동으로.
우와, 우와. 나 처음 봤어.
그래서 원래 SUV를 타면 뒷열 시트가 고정이 돼 있어서 조금 빳빳하게 서 있는 느낌?
원래 없지 않아? 어, 어. 오, 오, 어.
각도가. 근데 이거는 내가 지금 편안할 정도로 각도 조절이 돼가지고 이 옵션은 진짜 꼭 넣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그렇네. 그렇네. 오. 다른 차도 그런 게 있나? 없잖아.
아, 세단 중에는 있지.
뭐?
고급 세단들.
고급.
아, 아, 고급 세단.
플래그십 고급 세단들에는 있지.
비싼 거?
근데 SUV에서는 사실 거의 없거든.
와, 불편하잖아, 뒤에 앉으면.
아, 이거, 오.
어디 가세요?
차가,
어디 가세요?
차가.
여기 어디예요? <laughs> 시골이.
여기도 우주도 시골도
<laughs> 지난번에 우주도 그러더니만 아, 왜
뭐가?
여기지.
이래 본인 동네야 여기.
야, 여기, 니네 동네, 니네 동네.
아, 그래? 나는 왜
여기 어?
우리 동네라니.
맞다니까.
여기,
여기서 바로 가면은 본인 동네야. 5분도 안 걸려.
그래, 그럼 우리 집 앞, 우리 집까지 가자.
보이지 저기 표지판.
가자, 우리 집에.
본인 동네야.
라면 끓여주나? 가면?
아, 배불러, 지금.
어? 배불러?
아, 근데 뒷열 진짜 편하다.
아, 오늘 고기 사줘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라면 먹고 소리 하고 있어.
야, 이게 연비는 그냥 한 10km 정도 나오는 것 같다.
9.6.
그 정도.
근데 이런 데 달리면은 아마 한 14, 15는 나올걸?
그치? 이제
어.
아직 장시간이 아니라서 그런 거지.
장시간 저걸 해야 되는데. 근데 이게 제네시스급 중에서 이제 앞으로 SUV 모델 나오는 것 중에서 딱 중간급이잖아. GV70도 나올 거고, GV90도 지금 예정돼 있고.
90도 나오겠지?
야, 뭐 90이랑 70은 또 얼마나 잘 나올지.
외관도 되게 예쁘던데?
약간 벤틀리 느낌도 나고.
그치.
음,
그리고 예전에 유행하던 이 사이드 리피터 깜빡이들 이 어머
뭐 전 그렇잖아. 원래는 사이드 미러에 원래 이제 그 방향지시등이 있는 게 정석이었거든.
음, 음,
보통 그게 2005년, 6년부터 이제 들어가기 시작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지금 거의 15년을 유지를 했던 그 안전을 위한 거였단 말이야. 근데 얘는 과감하게 그걸 버렸어.
음,
사이드 어마어마하게 크게.
대신 휀다에다가 어마어마하게 넣어놨더만.
그게 이제 앞에 데이라이트부터 시작해서 뒤에 테일라이트까지 딱 연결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음.
이거 사고 나서 수리하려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비쌀 것 같아.
엄청 수리비.
아,
장난 아닐 것 같아 진짜.
그거 소리도 좀 조용한 것 같은데? 아닌가?
8천만 원짜리 차라고.
아,
그걸 감안을 해야 된다고. 지금 이거 그 ISG 켜놓은 거야? Stop and go?
어,
왜냐면 여기 논란이 많더라고.
음.
ISG 결함이어가지고.
아니, 근데 원래 그게 이제 환경에 따라서 운전성에 따라서 틀리긴 하거든.
아니야. 그래, 틀린데 어떤 차주 리뷰를 보니까
어, 어,
수리 들어갔다 와서 정상입니다 했는데 계속 안 꺼진대.
어, 어.
그래서 그게 동호회에서 논란이 되게 많대.
주행은 뭐 다들 만족하는 거야?
음.
나는 좋아. 뒷자리는 뭐.
뒷자리라서 좋은 거 아니야?
정말, 뒷자리는 정말,
뒷자리라.
아, 근데
그러면
왜냐면
여기 조수석은 좀 불안불안한 것 같은데.
조석 자리는? 아, 불안불안해?
약간 이게 흔들리기도 하는 거, 덜컹덜컹 이러는 것 같기도 하고.
차는, 이거는 이제 서스펜션이 조금 단단해.
어, 어.
이 정도 급에서는 에어서스를 넣어줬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아쉽다고 하더라.
공식 질문.
아,
이 차 살 거야? 이 가격에?
아, 얘는 안 산다니까.
나? 아, 너무 비싸다.
아, 비싸다야? 돈 있으면 사?
돈 있으면?
어.
아, 돈 벤츠 사겠지.
아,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물어볼
아.
아, 근데 몰라. 내가 만약에 애도 있고 결혼했으면 모르겠어.
필요가.
아.
혼자 내가 멋으로 타는 걸로는 사진 않을 것 같아. 뭔지 알아? 뭔 말인지 알지? 인정?
인정.